주는 모든 위험 중에 만날 나의 힘이요 방패시라. 내가 주를 온전히 의지하매 그가 도움을 보내셨도다. 내가 기뻐 뛰며 뜨겁고 벅찬 찬양을 부르리니 주께서 내게 어떤 의미인지 노래하리라. 주는 모든 백성에게 내면의 힘이요 전능한 보호자이시며 주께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을 구원하는 능력이시라. 주께서는 그 택한 자들을 보호하고 아끼시니 그들은 주 안에서 결코 넘어지지 않으리라. 그가 목자처럼 우리를 앞서 인도하시니 영원히 주의 품에 안겨서 다니리로다. 나는 때마다 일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도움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관계된 모든 것에 복을 주심으로 나는 점점 건강하고 담대해집니다.